우리는 왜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사는가? 지금 당신은 변화를 원하고 있다. 변화하기만 하면 모든 것이 잘 되리라 믿기 때문이다. 아마 지금보다는 훨씬 잘 나가고 행복하고 성공한 삶을 살 것이다. 어려운 요가 자세를 완벽히 해내고 불룩한 뱃살을 없애고 시간을 아주 효율적으로 관리할 것이다. 그리고 지긋지긋한 방구석을 벗어나 꿈에 그리던 인연을 만나고 새로운 커리어를 향해 한 걸음을 내디딜 것이다. 이로써 당신은 자존감을 높이고 당신에게 걸맞은 인생을 이끌어 성취감을 맛볼 것이다. 그래서 당신은 계획을 세운다. 일과를 계획하고 믿을 만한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휴대전화의 알림을 설정하고 매일의 성과를 기록할 일기장을 사들인다. 이번에야말로 기필코 해낼 것이다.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고 돌아보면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다. 계획을 꾸준히 실천하지도 못했고 상황을 반전시킬 만한 획기적인 돌파구도 없다. 당신은 변화를 간절히 바라지만 그것으로 끝이다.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은가? 그렇다면 주변 사람들이 당신에게 조언이라며 해주는 말들을 듣고 있을 때 어떤 기분이 드는지도 잘 알 것이다. 술을 줄여보는 건 어때? 먹는 걸 줄여봐. 운동을 더 하는 건 어때? 미팅 사이트에 가입해볼래? 이런 조언들은 대체 뭐가 문제야? 왜 못해? 라는 말과 아주 비슷하게 들린다. 약간의 지식이나 기술만으로도 쉽게 변화할 수 있다고 조언하는 사람들은 보통 좋은 취지에서 말한 것이다. 하지만 이들은 매우 중요한 사실을 놓치고 있다. 안타깝게도 많은 전문가 역시 그렇다. 우리는 좋은 취지로 설계된 다양한 자기계발 프로그램들을 접하곤 한다. 그런 프로그램들은 정해진 방법대로만 하면 누구에게나 효과가 있는 것처럼 말한다. 하지만 변화는 설명서를 보며 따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변화, 그 중에서도 개인적인 변화는 생각처럼 간단하지 않기 때문이다. 백 년 이상의 역사를 이어온 심리치료 연구에서도 볼 수 있듯이 변화는 전문가가 하라는 대로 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처럼 쉽게 이뤄낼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진정한 자기계발은 온전히 자신의 몫이다. 스스로 리더십을 발휘해 방향을 세우고 나아가야 한다. 물론 조언을 구하는 다른 사람의 의견도 고려해야 한다. 하지만 마치 마법에라도 걸린 것처럼 유행하는 비법들을 따르며 생각 없는 양이 되는 것은 자기계발이라고 할 수 없다. 정말로 자기계발을 하고자 한다면 스스로 목동이 되어 용감하게 지팡이를 짚고 나아가야 한다. 사실 우리의 기나긴 삶에서 변화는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어갈 책임이 오롯이 우리 자신에게 있음을 알게 해준다. 그렇기에 변화는 쉽지도 간단하지도 않다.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변화를 시도하는 것은 매우 힘겨울 뿐 아니라 스스로 움츠러들 수도 있다. 단지 변화를 시도하는 것만으로 우리는 변화의 성패가 그 누구도 아닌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불편한 사실을 거듭 깨닫게 된다. 오래된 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다. 전구 하나를 갈아 끼우려면 치료사 몇 명이 필요할까? 한 명이다. 하지만 그 전구가 바뀌기를 원해야 한다. 아무리 많은 전문가의 말을 따르고 아무리 많은 치료사나 상담사를 만나고 아무리 많은 친구와 친척이 돕는다고 해도 당신은 혼자이며 변화는 오롯이 당신의 책임이라는 뜻이다. 혼자, 책임, 이는 우리가 즐겁게 받아들일 수만은 없는 단어들이다. 이런 단어들은 더 날씬해지는 방법, 더 행복해지는 방법, 더 강해지는 방법들을 제시하는 토크쇼 인터뷰나 책들과도 어울리지 않는다. 실은 당신도 그런 단언이 헛된 약속임을 알고 있다. 개인적 변화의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자신에 대한 책임이다. 그래서 변화는 어렵다. 변화는 결코 쉽지 않다. 변화를 향해 걸어가다 보면 대부분 사람이 피하고 싶어 하는 감정과 경험을 만나게 된다. 내 운명의 주인이 나라는 사실을 깨달음으로써 느끼게 되는 불안 등 심오한 어른의 문제를 맞닥뜨리는 것이다. 더불어 안락함, 확실성, 책임 회피, 남의 탓, 무감각한 일상의 안온함 등 우리가 쉽게 마음을 빼앗기는 감정과 경험에서 멀어진다.
주변 사람들의 친절하지만 잘못된 조언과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간단한 단계별 접근법은 당장 변하기 어렵게 만드는 매우 실질적이고 강력한 힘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간과한다. 그 힘은 당신 안의 나약함이나 게으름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항상 겪는 주요한 어려움이다. 결론적으로 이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는 우리 안의 힘이 변화하려는 의지를 누르고 싸움에서 이길 때가 더 많다. 따라서 우리는 간절한 바람과 반드시 변해야 할 수많은 이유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변화를 이뤄내지 못한다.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는 힘은 운동이나 다이어트, 위험한 습관 끊기 같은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게 가로막는다. 게다가 일과 사랑에서 더 큰 성취를 이루거나 삶에서 더 큰 의미와 목적을 추구하는 등 한 인간으로서의 성장과 관련된 개인적 목표 또한 가로막는다. 또한 그 힘은 당신의 삶을 매우 세세하게 보여주기도 한다. 당장 책을 더 많이 읽어야 한다고, 아이에게 관심을 더 가져야 한다고, 배달 음식을 줄여야 한다고, 식사 후 바로 설거지를 해야 한다고 얼마나 수없이 되뇌었는가. 그리고 일, 이 주 정도 새로운 습관을 실천하다 결국 원점으로 돌아간 적이 얼마나 많았는가. 아마 당신은 자주 그랬을 것이다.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예외적인 현상이 아니다. 목표의 크기나 진지함과는 관계없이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이다. 이렇게 변화를 위한 싸움 대부분은 현상 유지가 승리하지만 그 결과는 변화의 결과보다 더 위험하다. 지금 상태를 유지한 결과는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 해수면 상승을 통해서도 볼 수 있듯이 이는 전 세계적으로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 우리는 기후변화의 마지막 경고를 받았고 전문가들은 기후변화를 극복하기 위한 현실적인 전략들을 제시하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과거의 파괴적인 습관들을 이어간다. 현상 유지가 불러올 위험에도 불구하고 변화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수많은 보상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행동을 잘 바꾸지 않는다. 이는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다. 사실 우리는 변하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기울인다.
그러면서 충분히 노력하지 않는다는 죄책감을 느끼고 또다시 열심히 계획을 세운다. 그런데 어째서 그 모든 노력이 성공보다 실패로 끝나는 걸까? 답은 바로 현상 유지에 내재된 논리에 있다. 변할 이유가 매우 타당하긴 하지만 현재 상태를 유지할 이유 역시 변할 이유만큼 충분하고 합리적인 경우가 많은 것이다. 예를 들면 예측 가능한 기존 방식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싶은 바람, 실패자로 보이고 싶지 않은 마음, 변화하지 못했을 때 친구와 가족을 실망시킬지 모른다는 우려 등이다. 또 미처 깨닫지 못한 훨씬 더 강력하고 깊은 이유들도 있다. 전문가들의 조언과 설명은 이런 점을 전혀 언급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정말 변화를 원하는지 냉정한 시각으로 충분히 고민하지 않는다. 그저 조언을 따라 변화하는 것만을 합리적인 선택으로 여기고 현상 유지를 비합리적인 대안으로 받아들인다. 성공을 한 가지 의미로만 정의하는 것처럼 변화를 정해진 결론으로 여기는 시각은 효과적이지 않다. 연구에 따르면 근본적이고 지속적인 변화는 상황의 장단점을 냉정히 판단하고 심사숙고했을 때 나타난다. 이는 조언이 전혀 쓸모없다는 이야기가 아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일상에서 현상 유지가 승리할 수 있었던 원인과 앞으로 변화해야 하는 이유 모두를 고려해야 실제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조언을 받아들이고 적용할 수 있다는 의미다. 어떤 것이든 다이어트 방법을 하나 골라보자. 그대로 따라하면 살이 빠질 것이다. 운동 프로그램을 하나 선택해보자. 그대로 운동하면 건강해질 것이다. 습관 버리기에 대한 조언을 따라 해보자. 그대로 하면 습관이 사라질 것이다. 이처럼 방법만 보면 변화는 하나, 둘, 셋을 세는 것만큼이나 쉽다. 하지만 그 방법을 따르는 것은 쉽지 않다. 개인적 변화는 오직 내면에서부터 일어나기 때문이다. 자신의 삶에 변화를 만드는 것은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을 실행하는 일이다. 변화로 이어질 결정을 내리려면 먼저 자신이 처한 상황의 장단점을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 이는 어렵고도 인간적인 작업이다. 행동에 앞서 곰곰이 생각하고 따져볼 것이냐, 일단 조언에 따를 것이냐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문제가 아니다.
원하는 변화를 이루려면 깊이 생각하는 과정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